호세아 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 이스라엘 자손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여호와께서 이 땅 주민과 논쟁하시나니 이 땅에는 진실도 없고 인애도 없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고 오직 저주와 속임과 살인과 도둑질과 간음뿐이요 포악하여 피가 피를 뒤이음이라. 그러므로 이 땅이 슬퍼하며 거기 사는 자와 들짐승과 공중에 나는 새가 다 쇠잔할 것이요 바다의 고기도 없어지리라. 그러나 어떤 사람들이든지 다투지도 말며 책망하지도 말라. 네 백성들이 제사장과 다투는 자처럼 되었음이니라. 너는 낮에 넘어지겠고 너와 함께 있는 선지자는 밤에 넘어지리라. 내가 네 어머니를 멸하리라. 오늘 우리가 읽은 호세아 사 장 일 절로 오 절 말씀은 이제 삼 장까지는 서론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호세아의 전반적인 내용을 삼 장까지는 다루고 있고 이제 사 장부터는 상세한 부분을 이야기를 합니다. 효과적인 경고와 함께 그 효과적인 경고가 회복을 불러일으키고 이 회복을 불러일으키기 위해서는 죄악이 어떠한지를 상세하게 거론합니다. 그래서 제대로 된 처방을 위해서 사 장부터는 죄에 대한 구체적인 부분들을 거론하는데 재판 형식을 통해서 종교와 사회와 도덕적 타락을 비판하고 거론합니다. 그 속에서 보니까 이 이스라엘 백성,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안에는 진실도 없다, 인애도 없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도 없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기서 진실은 자기 이익만을 추구한다라는 겁니다. 인애는 하나님의 마음으로 이웃을 대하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하나님의 본심을 모르다 보니까 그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인애와 진실이 없다 보니까 바로 자기 중심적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 중심적 삶이 뭔가 하면 속이고 살인하고 도둑질하고 간음하고 포악하고 복수하는 거예요. 복수가 복수를 낳는 일들이 이 본문에서 계속적으로 일어나는데 이 모든 것들은 자기 중심적 사고이고 이 자기 중심적 사고는 이타적인 삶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없음으로 말미암아 종교와 사회와 도덕 가운데 타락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로 인해서 땅이 슬퍼한다 말씀을 합니다. 단순히 사람과의 이 관계 속에서 일어나는 이 부분만이 문제가 되는 것이 아니라 땅이 슬퍼하고 그 결과로 동물과 새와 바다 고기가 쇠잔해지고 없어질 것을 말씀을 하는 거예요.
가면 갈수록 인간의 욕심스럽고 자기중심적인 모습이 자연을 병들게 한다, 땅을 슬프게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원인이 이 죄악 가운데 있는데 그 죄의 모습이 모든 백성들도 그러하지만 특별히 지도자들에게도 이 죄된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어머니를 멸망시킨다 그러는데 예루살렘에 대한 경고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의 어머니는 예루살렘인데 그 예루살렘조차도 하나님은 무너뜨리겠다라는 겁니다. 이 죄악 가운데 이스라엘이 계속 있으면 말이죠. 그러니까 제대로 된 처방을 위해서 효과적인 경고를 통해서 그 효과적인 경고가 제대로 가기 위해서는 구체적인 죄악들을 이제 지적해 간다 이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우리가 어떻게 이 말씀을 우리의 마음에 받아들이고 한 주간을 살아갈 것인가. 오늘 우리는 이 호세아를 통하여서 우리의 내면을 제대로 판단해 보아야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는지 그냥 대충 얼버무리며 하루를 살아갈 것이 아니라 우리 마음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는지를 철저히 살펴보아야 됩니다. 하나님 안에 죄된 부분이 없는지, 하나님이 맡긴 교회와 가정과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우리 자신에게 있어서 죄된 부분이 없는지를 철저하게 냉정하게 냉철하게 바라보고 판단하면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여야 됩니다. 그리고 그 자복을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의 회복을 노래하여야 됩니다. 자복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십자가에 달려 죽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죽는 이유가, 우리가 자복하는 이유가 부활이라는 것, 회복이라는 것을 바라보기 위해서, 그 회복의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기에 오늘 하루 이 한 모습 가운데서 하나님이 우리를 통하여 하실 그 일을 기대하고 고대하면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엎드리는 하나님 중심적 삶 가운데 있는 그런 하루가 되어 하나님께 귀하고 복되게 소망 가운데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